구십칠 세 김춘식 할아버지는 당뇨 진단을 받고도 밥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 분입니다. 밥 지을 때 넣는 이거 한 숟갈이 중요하다고 하시는데 비결이 뭘까요? 풍경을 두 번 두드리면 온 가족이 무병장수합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할아버지는 밥 한 공기만 드셔도 식후에 당이 확 올라서 손이 떨리고 몸이 무겁고 걷기 힘들었다고 합니다. 그때 장수 마을에서 지내는 친구가 알려준 밥 짓기 방법을 지금까지 지켜오고 계세요. 첫 번째는 강황 반 티스푼입니다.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식후 혈당이 급하게 튀는 걸 천천히 만들어준다고 하죠. 할아버지는 밥맛도 크게 변하지 않아 매일 부담 없이 넣으셨다고 해요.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강황만 넣으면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다는 거 아시나요? 그래서 할아버지는 꼭 후추 한 꼬집을 함께 넣었습니다. 후추 속 피페린이 커큐민의 흡수율을 크게 올려주기 때문이에요. 두 번째는 식초 한두 방울입니다. 쌀을 불릴 때 식초를 조금 넣어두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분해돼 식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. 밥맛엔 거의 영향이 없어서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한 방법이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 비밀이 있습니다. 바로 밥을 한번 식혀 먹는 것입니다. 밥이 식으면 전분이 단단해져서 저항성 전분이라는 형태로 바뀝니다. 이 전분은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아요. 식힌 뒤 데워 먹어도 효과는 유지된다는 것도 잘 알려져 있죠. 당뇨가 있어도 밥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방법만 바꾸면 밥이 오히려 든든한 힘이 됩니다. 구독은 무병장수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. 장수 비결 놓치지 마세요.